안녕하세요. 미미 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여기 선다육입니다. 여기 네, 빨간 머리에 네, 매니아 분이신데요. 다육 아이들이 너무 통통하고 예뻐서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예쁜 아이들은 또 같이 힐링하셔야 되겠죠. 우와, 요렇게 큰 사이즈 너무 예뻐요. 요거. 와, 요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잠시만요. 요거 이름이 뭐죠? 아, 네, 하이트팜 철화가 생각이 안 나서 어떡해요. 예쁘다. 요렇게 예쁜 아이가 있고요. 그 앞에 네, 파랑새입니다. 요거 빨간머리 애니세요. 이렇게 예쁘게 정말 다육이 키우시고 건강미까지 나오고 있고, 아이시 그린입니다. 아이시 그린. 아유, 화분도 예쁘네. 여기는 화분이 정말 네, 예쁘고 빨간머리 앤을 좋아하셔서 이름을 네, 빨간머리 앤 매니아 분이십니다. <laughs> 이 아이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 아, 요 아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아유, 너무 예뻐서. 요거는 아레나스나 뭐 벨타나 그런 아이 같고요. 아, 요 아이는 또 플라멩고 금인데 이렇게 세트로 네, 리본으로 되어 있어요. <laughs> 예쁘다. 휴밀리스. 너무 예쁘네. 저 여기는 네, 빨간머리 앤 분에 이렇게 많이 있네요. 아, 예쁘다. 요거는 둥근이 빛이 우리대가 네, 아가 달고 있는 거 보세요. 또 저는 요런 게 눈에 쏙 들어옵니다. 네, 마케베니아 금이에요. 이렇게 네, 색감이 아주 화사하게 올라오고 있고 네, 도톰한 잎장이 너무 매력적이죠. 네, 색감 때문에 정말 꽃같이 예쁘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네, 드라큘라. 아, 요거 진달래 빛감으로 진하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오, 여기는 또 아이보리예요. 네, 사두 군생인 아이 통통합니다. 뒤에는 네, 몰로인가 아니면 요 아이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여기는 몰로를 엄청 많이 키우시던데 라피네 철화나 뭐 그런 아이들. 요 아이는 네, 퓨어러브. 아, 중앙에 색감 보세요. 야, 정말 예쁘네. 그리고 화분도 예뻐요. 이거 네, 화분 보시고. 자, 여기는 네, 레드 벨벳이 색감이 조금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캔디분에 심어져 있고요. 오, 러블리. 그리고 요거는 슈가베이비. 요 아이가 나중에 빨갛게 물들어가요. 그러면 정말 예쁩니다. 요 아이 슈가베이비가 건강미까지 같이 있고요. 아, 요 아이가 펄빈이라는 아이네. 펄빈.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묘하게 매력적인 아이들, 뭐 알사탕, 네, 얼음공주, 뭐 설탕공주 그런 아이들 상당히 매력적이죠. 실물이 또 예쁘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요 아이가 뭔가 했더니요, 바닐라 비스예요. 바닐라 비스가 <laughs> 이렇게 통통하면서 네, 이 가을에 정말로 성장을 하고 싶은데 네, 일교차로 물을 안 들일 수가 없어서 통통함 속에서 네, 커가고 있으면서 물이 살짝 들어가 있는데 아, 이쁘네요.
이 아이 보세요. 후레뉴. 이야, 정말 예쁘다. 후레뉴. 말 그대로 네, 동글동글입니다. 동글이 네, 후레뉴 3두가 있고요. 그리고 네, 대비 철화가 색감이 정말 예쁘잖아요. 아, 저기도 네, 있는데 이거 살짝 그냥 쑥 한번 지나가 볼게요. 이거 한 화면에 다 담고 싶어요. 여기 네, 손톱 보세요. 너무 예쁘죠? 블루 드래곤인가 뭐 블루 사우루스인가 네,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러우가 건강미가 나오고 있고, 아, 여기 또 바닐라 비스를 보니까 네, 바닐라 비스를 또 키우고 싶네요. 창아이들 이 통통함, 아, 벤바디스. 그리고 네, 아도데스가 겨울이 되면 네, 그 동글동글한 아이들이 저렇게 입을 열잖아요. 네, 장난감 같이 예쁜 아이. 자, 아도데스가 금강미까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둘러보고, 아이고, 콩분. <laughs> 네, 여기는 풀분에 심어진 아이들. 야, 오늘 네, 몰로 뭐 그런 아이들 많이 있네요. 철화도 있고 제가 안 끊고 가면서 이렇게 한번 쓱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큰 사이즈 대품이 와, 아, 몰로가 많습니다. 몰로가. 가시오 작금 아가 하나 달았네요. 오, 예쁘다. 네, 짱짱함이 있어서 예뻐 예뻐. 그리고 여기는 로우 색감이 화사합니다. 약간 초록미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네, 건강함이 같이 있기 때문에 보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살짝 또 이렇게 한번 보고 또 앞쪽으로도 예쁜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쪽으로도 보러 갈게요. 네, 상큼함이 나오고 있는 쪽의 아이들 또 연지곤지가 예쁘게 물이 들어가 있어서 아이고 정말 예쁘네. 네, 이렇게 예쁘니까 사랑에 빠지죠. 네, 창아이들과 국민이들이 다 두루두루 이렇게 섞여 있는데요. 아, 여기는 또 양인가요? <laughs> 귀엽다. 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게 다 이렇게 드라큘라나 아이들이 건강미가 같이 나오고 있으니까 네, 옥상에 네, 노지에서 키우는 아이들 보다가 여기 이렇게 보니까 또 굉장히 도톰하면서 예쁜 거예요. 샴페인 종류 같기도 하고 퍼플 샴페인인가 베개할 수도 있고, 아, 다 틀렸어요. 핑크 샴페인이네. 네. <laughs> 아, 창아이들 백분이 있는 아이. 아유, 살구민금 색감 보세요. 핑크핑크합니다. 올펫 있고, 그리고 아, 여기는 정말 잘 달구어진 블루 드래곤. 이거 탐나는데요. 로망, 통통한 로망도 있고, 야, 수연도 예쁘고, 아이시 그린도 네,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저렇게 예쁘죠. 저 이거 하이트팜. 아까 제가 이름이 생각 안 나는 아이가, 모노케로티스트. 오랜만에 봐요, 요 아이. 마케베니아금.
네, 수연도 있고요. 아, 라울이다. 네, 라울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요. 야, 작은 아이인데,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흘러 넘칠 것 같아. 화분에서. 매직잼 골드. 네, 앞으로 예뻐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아이시 그린이 있어요. 아이시 그린 은근, 네, 많이 가지고 계시죠. 예쁘다. 이 아이는요, 올리비아 같아요. 올리비아. 아주 큰 대품이고. 우와, 요거는 마디바. <gasps> 마디바, 마디바. 프릴 마디바. 색감이 조금 더 들어야 예쁠 것 같고요. 자, 벤바디스. 요거는, 네, 드라큘라 철한데, 이게 한번 볼까요? 네, 화분이 예쁘네. 이렇게 심어져 있고, 야, 미파, 네, 아, 사해파금이에요. 이 아이 물들면 정말 예쁘잖아요. 사해파금. 꽃이, 예쁠 것 같습니다. 다 피면. 요거는 환엽 송록금. 소인제, 금입니다. 소인제 금. 더스티 로즈. 요거는, 아, 예쁘다. 니크사나 금이기를 바라면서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잠깐 볼게요. 아, 맞네. 네, 하도 날씨가 요즘에, 부산 날씨가 한낮이 뜨거워서요. 손목이 아니면 팔뚝이, 네, 정말 새까맣게 탔습니다. 요즘에. <laughs> 아모르 파티. 아, 요 아이도 예쁘다. 피카츄 아니면 요 아이가 무슨, 아, 미셀로사 맞나? 아우, 모르겠네요. 생각이 안 나, 요즘에는. 오, 이거 너무 신기해. 하트 선인장인가 봐요. 우와, 너무 귀여운데? 이거 만지면 혼날까봐. 하트 선인장 두 개가 겹겹이. 네, 무당벌레인가요? 이렇게 있다. 너무 이쁘다. 룬데리. 와, 여기는 라자가 색감 보세요. 예쁘죠? 라자가. 드디어, 네, 요 아이도 카시오 접근. 야, 요거는, 네, 크림티? 아니면 또 어쩔 수 없고. <laughs> 아이시 그린이 여기 중앙에요. 아가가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예쁘다. 아, 네, 요 아이는 알바뷰티. 아, 요 아이는, 네, 요 아이도 펄빈. 이제 이름을 꼭 기억해야 될까 봐요. 펄빈. 와, 뭔지는 모르겠지만 카시오 같은데 요 아이도 카시오 적금 예쁩니다. 자, 요렇게 돌아서, 우와, 여기는 또 뭐야? 이게 뭘로 철화라든지 이런 아이들 엄청 많이 키우세요. 마디바 색감 드디어 예쁜 아이 발견했네. 여기, 네, 바닐라 피스. 통통이다, 통통이. 아, 요것도 화이트 팜이고요. 여기는 굉장히 통통하게 키우시네. 이렇게 이제 키우시는 다육맘님의 그 성향에 따라서요, 다육아이들이 그냥 흙 조절도 좀 하시겠죠. 저 아이도 예쁘다. 저 아이 뭘까요? 저렇게 예쁘지?
좋아 이름을 기억고 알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돌아가면서 네, 마디바 소인제. 아, 드라큘라가 이 색감이 예쁘니까 생각보다 드라큘라를 많이 키우시네. 아이스그린도 많이 키우시고. 환타지아. 이게 네, 뭘로 철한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네, 이웃님 아이들 막 담고 있습니다. 와, 이거 폭죽. 제가 그냥 폭죽이라고 <laughs> 네, 이름은 틀렸어요. 네, 폭죽 모양 하고 있는 네, 코노. 이 아이 멀리서 보니까 되게 예뻐 보이던데 이름이 없어요. 네. <laughs> 이름이 없어요. 마블금. 요거는 네, 삼두군생이고, 야, 요것도 통통한 달샤벳 예쁘다. 여기 아가 달고 있습니다. 달샤벳. 여기도 대충 한번 볼까요? 야, 콜로라타 정말 예쁘다. 콜로라타. 여기는 통통하게, 네, 이 환경이 통통하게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거 보세요. 생장점 부분이 정말 통통합니다. 안 그런 아이들도 좀 있지만 <gasps> 스틸하트. 다육이 이름도 외우고. 와, 이 아이도 묘하게 매력적이네요. 색감이, 야, 이거 엔젤리나가 아가를 네, 두 개를 달았는데, 와, 여기도 약간 삐집고 나오고 있습니다. 엔젤리나 있고 마블금도 있고, 오, 루비도나 아니면 핑크크루 너무 예쁘죠? 야, 와, 참, 네, 이렇게 담아봤는데요. 끝이 없어요. 정말 이렇게 네, 이렇게 풀잎사랑님 또 빨간머리에 네, 키핑하시는 예쁜 아이들 그늘이 제가 있는데요. 제가 그냥 한번 담아봤어요. 네, 네, 옥상 다육이만 보다가 이렇게 키핑장 오면은 너무 예뻐서 또 살펴보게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